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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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세요. 버티세요. 됐어요. 됐어요. 자, 본인이 조금 문질러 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도수치료 잘 받고 가겠습니다.
엎드립시다. 하고 왼쪽 머리 오른쪽으로 넘겨주세요. 왼쪽 머리 오른쪽으로.
네.
네. 고개 숙여보세요. 숨 한번 들이마시고 중립 유지하세요. 중립. 됐어요. 그렇게 저한테 기대볼래요? 저한테 더 기대시고 편하게. 됐어요. 호흡 한번 하고 다리 좀 빼고 앉으세요. 목 조금만 풀고 시작합시다. 뒤로 조금 많이 올라오시고 이번에 왼쪽 머리를 우측으로, 왼쪽 머리를 우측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고개 한번 숙입시다. 자, 최대한 편하게 있으셔야 돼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살짝 기대보세요. 맞아요. 목 힘 빼고 쭉. 됐어요. 호흡 한번 하시고 잠시 요 머리 양갈래로 한번만 해주세요. 네. 고개 한번 숙일게요. 엎드려서 고개를 우측으로 한번 엎드려 볼래요? 그냥 엎드려 봐요. 그냥.
네.
네. 양손 뒤로 빼고 그냥 엎드려보세요. 네, 됐어요. 그렇게 있어요. 이렇게. 맞아요. 여기 어깨에 힘을 많이 빼줘요. 편하게 내려놓고. 됐어요. 천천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다시 다리 저쪽으로 빼고 앉으세요. 목이랑 어깨 좀 풀고 시작합시다. 잠시 오늘은 오른쪽 어깨 이렇게 한번 잡고 뒤로 조금 더 보세요. 오른쪽 어깨, 오른쪽 어깨, 이렇게.
아.
어깨 힘 최대한 빼고 숨 들이마실게요. 후. 살짝 저한테 기대볼래요? 어깨 힘 쭉 빼요. 살짝 돌립시다. 자, 앞으로 살짝 가시고 이렇게 합시다. 네. 이렇게 버티시면 돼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버팁시다. 됐어요. 돌리고 반대쪽으로 합시다. 숨 들이마시고 버티세요. 후. 더. 됐어요. 살짝 돌립시다. 자, 발바닥 이렇게 세우고 앞으로 조금만 당겨주세요.
계세요. 자, 머리 앞으로 빼고 깍지 살짝 풀어서 목 밑으로. 자, 다리는 꼭 붙이고 계셔야 돼요.
네.
고개 한번 숙여봐요. 숨 들이마시고 후. 편하게 내려갑시다. 편하게 쭉 내려가요. 쭉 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됐어요. 호흡 한번 합시다. 잠시 오른쪽으로 많이 와요.
네.
네. 자, 오른쪽 귀 밑으로 잡읍시다. 오른쪽 귀 밑으로. 네. 자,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살짝 숨 들이마시고 후. 어깨 힘 빼고 겨드랑이 힘 빼고 쭉 늘립시다. 네. 굿. 반대쪽 갑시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잡으세요. 네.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힘 빼시고요. 쭉 늘릴게요. 좋아요. 조금만 옆으로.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내려놓고. 잠시 후 저번처럼 막 움직이면 안 돼요.
네.
편하게.
네.
편하게. 힘 빼고. 아, 좋아요. 좋습니다. 호흡 편하게 한번 하시고요. 옆으로 한번 누울게요. 이쪽으로 한번 누울 거예요. 요렇게.
아.
뒤로 조금 더 빼주고. 자, 그대로 있어요. 잠시 깍지 끼고 가세요. 깍지 끼고 가세요. 머리 한번 더 들고 내립시다. 됐어요. 조금만 더 앞으로 와요. 죄송해요. 조금만 더. 네. 들이마시고. 후. 어깨 힘 빼고 골반에 힘 최대한 쭉. 네, 반대쪽으로. 잠시 미안한데 밑으로 조금만 내려갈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더. 깍지 한번 낍시다. 네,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 어깨 내려놓고 골반에 힘 최대한 빼시고 쭉. 좋습니다. 호흡 한번 하고 천천히 하늘 바라보고 누우시면 됩니다. 호흡 한번 하시고, 자, 잠깐 일어나시고요. 다리 이쪽으로 빼고 뒤로 최대한 와요. 그리고 뒤통수에 깍지 한번 껴주시면 됩니다. 뒤로 한 칸만 더 와요. 한 칸. 됐어요. 잠시만 계세요. 네, 뒤통수에 깍지 한번 끼고 상부경추 하나 집어넣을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으로 살짝 조이고 더 됐어요. 그렇게 유지하고 있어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살짝 기대고 쭉 호흡 한번 하고 네. 앞으로 좀 나와봐요. 팔 한번 주세요. 자, 이렇게 힘 빼고, 자, 어깨 좀 세우고, 네, 편하게. 자, 허리 좀 세워주시고요. <laughs> 네.
무서워.
할게요. 중립. 자, 어깨 살짝 내려놓고, 자, 제자리 유지. 조금만 앞으로 당기세요. 몸통. 됐어요. 반대쪽으로 합시다. 허리 세워요. 허리 세워주세요. 팔 힘 빼고. 됐어요. <laughs> 힘을 꽉 주고 계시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이렇게 팔 이렇게 잡아. 이렇게 힘 쭉 빼고 살살만 할게요. 살살. 됐어요. 어깨 살짝 돌립시다. 오른쪽도 한번 해주세요. 오른쪽도. 자, 방금처럼 힘 최대한 쭉 빼고 계시면 됩니다. 살살 쭉. 좋아요. 조금씩 들어가네요. 자, 어깨 조금 돌리시고. 엎드려 볼까요?
네.
네. 조금 걷습니다.
네.
잠깐만요, 아저씨. 두 번만 할게요, 그냥. 됐어요. 잠깐만요. 미끄러워서.
네.
여기 아프죠? 여기.
네. 아!
네. 다리 내려놓고 편하게 있으세요.
네.
자, 힘 빼시고 편하게 쭉.
아,
한 번만 더. 됐어요. 자, 반대쪽도 한번 해봅시다. 편하게 내려놓으세요. 됐어요. 다리 벌리시고 최대한 쭉 들어올릴까요? 더. 됐어요. 한 번 더 합시다. 자, 이번 최대한 더 벌리고 쭉 올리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됐어요. 호흡 한번 합시다. 하늘 바라보고 누우세요.
아이고.
다리 내려놓고요.
네?
다리 한번 내려놔주세요. 네. 잠시 다리에 힘 빼세요. 발목에 힘 빼고. 됐어요. 잠시 조금만 더 올라가세요. 조금만. 다시 제자리로 올라가시고. 됐어요. 그렇게 있으세요. 자, 무릎에 힘 최대한 편하게. 좋아요. 반대쪽. 자, 이렇게 힘 빼시고 편하게 내려놓고. 네. 반대쪽도 합시다. 힘 빼시고요. 편하게. 됐어요. 내려놓읍시다. 호흡 한번 합시다.
네.
여기 좀 밑으로 좀 내려와요. 그대로만 내려가세요. 쭉쭉쭉쭉쭉. 누웁시다. 고개 이쪽으로.
됐어요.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눌러주세요. 무릎 한번 구부려주세요. 무릎. 아이고, 무릎. 네, 다시.
아.
네, 반대쪽도 살살 합시다. 됐어요. 네. 자, 본인이 조금 문질러 보세요. <laughs> 표정도 왜 그래? <laughs> 네, 일어나서 귀 좀 문질러 주시고, 네, 반대편으로 한번 누워주세요. 목 한번 좀 당깁시다. 그대로 누웁시다. 그대로. 네, 됐어요. 잠깐만요. 됐어요. 내리시면 돼요. 숨 한번 들이마실게요. 후. 이렇게 한 번만 더 합시다. 들이마시고 후. 힘 빼요. 네, 호흡 두 번 천천히 하고 일어납시다. 호흡 두 번 하고 일어나시지.
아.
<laughs> 벌떡 일어나서 깜짝 놀랐어요. 네, 다리 이쪽으로 빼고, 네, 전체적으로 목이랑 어깨랑 좀 풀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